임야는 보통 어설프게 건드렸다가는 원상복귀, 자연 본래의 상태로 회귀하는 능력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무대장입니다. 이제 오월도 막바지에 접어들고 벌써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 오월부터 한 유월, 칠월, 팔월까지 나무재테크 농장의 가장 중요한 이것 관리가 주를 이루죠. 모두 요 관리만 잘하면은 나무 농사 삼분의 이는 지었다고, 완성했다고 여길 정도로 이 작업이 가장 농민들에게는 중요하면서도 골칫덩어리인 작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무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이거 바로 제초 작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나무대장의 특별한 노하우를 가득 담아서 전후 비교 영상까지 첨부 드리면서 제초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고농도 글라신을 활용한 신속 정확한 제초 방법으로 나무 재테크 농장을 관리해야 소득면에서 가장 극대한 효율로 성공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의성군에 위치한 나무 재테크 농장, 나무대장이 직접 산림경영인 허가를 받아서 나무 재테크 농장으로 탈바꿈, 탈바꿈한 약 한 육 정 정도 만 팔천 평 되는 임야에 제가 도착을 해서 제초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제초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제초라고 생각되는 임야의 조경수를 심었을 때 제초 관리를 어떤 포인트를 잡아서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그 내용과 결과물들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임야는 보통 어설프게 건드렸다가는 원상복귀, 자연 본래의 상태로 회귀하는 능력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래서 임야를 관리할 때는 넓은 면적이니까 차츰차츰 관리해야지, 그런 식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효율적인 방안을 선택을 해서 집중적인 관리를 통해 완전히 박멸을 한다는 생각으로 임야를 개간을 하고 관리를 해야 밭처럼 사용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이 임야 관리를 할 때는 제초 작업을 더 확실하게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기울입니다. 아까 제가 초입에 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까? 나무 재테크 농장의 삼분의 이는, 성공의 삼분의 이는 제초 관리에 그 사활이 걸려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임야는 가파르죠. 논밭에 비해서 제초 관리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어, 제초 관리 요령에 대한 설명은 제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충분히 논이든 밭이든 임야든 그 영상들을 많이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제가 그 설명을 생략하고 옛날 영상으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이 임야에서는 바로 여기 보십시오. 나무를 간벌한 다음에 조경수로 대체하는 그 과정에서 이렇게 간벌목에서 참나무나 아까시나무, 그리고 다른 뭐 팽나무라든지 이런 산에 또 때죽나무도 많았습니다. 이런 나무 둥치에서 올라오는 수많은 맹아들, 요 맹아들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그 설명을 드리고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이게 왜냐면 처음에는 한 둥치만 서 있던 나무가 베어진 다음에 그 붉은 둥치에서 이렇게 수많은 맹아가 뻗어나오면은 처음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 맹아가 수많은 그 분열을 하면서 수십 가지가 삼 년, 사 년, 오 년이 크면은 내가 목표로 키우고자 했던 나무 재테크 수종의 키보다 더 넓게 산발적으로 올라오는 효과를 가지면서 간벌하기가 더 힘들어지고 결국엔 농사를 망치게 됩니다. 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맹아 그루터기를 일 년, 이 년차 작을 때 집중적으로 제초 관리를 해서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이 그루터기를 죽이는 작업이 임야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지금 나무대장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허가를 받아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임야 나무 재테크 농장인데, 보시게 되면은 나무 둥치가 이미 고사를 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참나무가 직경 이십 센티미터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맹아 자체가 한 개거나 거의 힘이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집중적으로 맹아가 일 년, 이 년 차 때 올라올 때 제초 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전체 나무 간벌목 그루터기가 팔십 퍼센트 이상 고사한 상태고, 그리고 일부 제초제를 이겨나가는 일부 아카시아라든지 참나무류 그루터기들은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고사했으니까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더 제가 집중적으로 제초 관리를 하게 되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서서히 상단부가 마르고 뿌리가 자연 그대로 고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뿌리는 이 제가 대체 수종으로 선택한 나무 재테크 수종이 자라는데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시간이 자연스럽게 지나면서 그 뿌리, 뿌리부터 고사한 나무가 썩어버립니다. 이렇게 나무가 썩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장비로 살짝 건들거나 아니면 작업 시에 트랙에 부딪혀도 충분히 그 뿌리를 제거할 수 있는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부러 그 나무 뿌리를 캐내서 산사태라든지 다른 비용적인 부담을 질 필요가 없이 제초제 관리 집중적으로 맹아가, 맹아가 지면에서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지 않은 그 상황에 제초 관리를 집중적으로 해서 그루터기를 확실히 죽이는 게 임야 나무 재테크 농장의 관리 요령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그루터기가 다 죽어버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요런 그루터기만 제가 정리를 하면은 이 농장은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간벌목에서 나오는 맹아 정리가 완료가 되고, 남은 것은 그 자연 상태에서 발아되는 풀씨뿐인데, 이 풀도 제가 매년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제초 작업을 해버리기 때문에 풀씨가 떨어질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깔끔하게 지금 요 상태에서 제가 제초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임야는 나중에 임도 확보라든지 나무만 정상적으로 잘 키워놓으면은 풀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나무 농장이 자연스럽게 완성될 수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초 관리가 그렇게 중요한데 임야는 아 엄두가 안 나죠. 임야에 어떻게 나무를 심을 만큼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느냐. 비용이 엄청 들거나 아니면 비용이 들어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은 저는 이 만 팔천 평 되는 임야를 경사도도 약한 곳도 있지만 상당히 가파른 곳도 많습니다. 어, 장비가 등반하지 못하는 곳도 약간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악산 지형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이 등짐을 지고 치는 제초제짜리, 아, 이십 리터짜리 한 말짜리 제초 그, 저, 전동으로 돌아가는 배터리형 제초 분무기로 제가 빠르면 삼 일, 늦으면 사 일 만에 한번 제초를 끝을 냅니다. 길까지 다. 그러면 약 한 둘레까지 제초하면은 약 한 이만 평 가까운 면적을 제가 사 일 만에, 늦어도 사 일 만에 약 한 하루에 오천 평씩 임야임에도 불구하고 요 오천 평은 능히 제초 관리를 할 수 있다. 산임에도 불구하고 경사가 악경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아직 나무 그루터기에서 맹아가 돋아나서 그 맹아를 죽이는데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함에도 불구하고 제초 작업이 하루에 오천 평 정도는 쉬어가면서 능히 해낼 수가 있다. 그렇게 제가 경험을 하고 실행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나무대장의 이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노하우를 곁들이시고 경험치를 습득을 하셔서 논밭은 물론 임야에도 충분히 제초 작업으로 나무 재테크에 적합한 땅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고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초제는 나무대장 같은 경우에는 글라신 한 병에 한 이천 원 전후 합니다. 싸면 한 천오백 원, 비싸면 이천오백 원까지 하는데 지역마다 편차가 있으니까 그 제초제를 조금 농도 짙게 약 한 세 병에서 많으면 열 병까지 제초제를 강하게 혼합을 해서 나무의 피해가 없는 한도 내에서 기술적으로 제초 작업을 빨리 진행을 하면은 풀은 커녕 이렇게 나무까지 확실히 죽어버리는 기이한 효과를 낼 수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나무 재테크 농장, 조경수 재테크 농장 제초 관리만큼은 나무대장의 방법을 차용하셔서 본인만의 노하우로 획득해 가시는 것을 간곡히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또 저는 요 농장 저 농장 가릴 것 없이 저만의 방법으로 제초 작업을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나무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 것. 나무대장.